안녕하십니까. 실버똑티비 강명희입니다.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미래 주택정책과 또 혹시 혼자 되신 분 계시나요? 남편의 사별이나 또는 이혼으로 자녀를 키우고 계신 분 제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면 어떨까요? 저는 집에 대한 그런 간절함이 없었습니다. 어디든 전세든 월세든 내가 살만한 곳이 있다면 사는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제가 이제 주간보호센터로 인해서 집이 없어지고 딸네 집에 살다가 이제 아들하고 같이 합하면서 지금 아파트 22평을 이렇게 마련을 했는데요. 이렇게 살면서 이제 가족이 서로 이렇게 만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고 또 밥을 같이 먹을 수 있다는 게 좋고 미래는 누군가와 함께 살 수 있기만 한 사람이 성공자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혼자 사는 가정이 많이 는다고 합니다. 농촌은 이제 거의 공동생활로 접어들었고요. 주간보호센터를 지방에 시골에 농촌에 세운다고 했을 때 염려스러웠지만 결국은 노인 인구가 증가, 자녀들이 또 서울에 있는 자녀들이 부모님을 올라오시라고 하면은 어르신들이 잘 안 올라오시잖아요. 근데 그 어르신들은 또 혼자 계시니까 안심이 안 되니까 주간보호센터가 생기면 그곳에 보내면 최소한 야간까지 하신다면 10시까지는 부모님을 돌봐주시겠구나. 그리고 부모님 입장으로 봤을 때도 그곳이 안심이 되잖아요. 먼 곳을 자녀들이 있는 아파트나 그런 곳을 너무 외롭고 새로운 환경의 변화는 노인들에게 굉장히 적응하기에 힘든 그런 상황들을 연출하기 때문에 그곳에 사시는 그곳에서 생활하시는 게 훨씬 좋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군위의 우리 주간보호센터 지금 열심히 잘하고 계십니다. 어르신들이 많이 신청을 하고 싶은데 등급이 나오지 않아서 그런 주간보호센터 이용을 하시고는 싶지만 등급이 어려워서, 그래서 결국은 모두가 저희 도시도 마찬가지겠지만 노인이 지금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노인들이 결국은 자녀들이 모실 수 없으니까 어딘가에 가야 되는데 어딘가가 바로 주간보호센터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번에 오픈을 다시 하나 더 하지만 노인 인구의 증가와 늘 돌려보내야 하는 대기자들께 미안한 마음에서 또 하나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되어갈지 저는 무모한 도전을 했습니다. 제 돈, 단돈 1,500만 원으로 주간보호센터를 차리게 되었습니다. 이거 있을 법한 얘기인가요? 정말 좌충우돌, 아니 미치지 않고서는 이 일을 할 수 없는 게 바로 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지켜봐 주세요. 제가 어떻게 이 어려운 난관, 난국 <laughs> 지금 이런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지켜봐 주세요. 그러나 저는 이미 시작했고 이미 제가 앞으로 갈 수밖에 없으니 멈출 수 없으니 가야 하는 것처럼 이제 저는 시작되었습니다. 정말 막막하지만 그때그때마다 염려하지 않고 불을 꺼나가겠습니다. 우선 송정주간보호센터를 사랑해 주시는 많은 분이 계시고 전화가 온다거나 또 궁금해하시는 그런 것들을 물어오실 때마다 친절하게 답변해드리는 저의 팬이 있고 구독자가 있고 또 우리 어르신들의 보호자님들이 계시니까 소문이 나쁜 소문보다는 좋은 소문이 좋잖아요. 저희 센터 좋은 소문 나 있습니다. 그리고 저 정말 불철주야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최근에 제가 담근 동치미는 정말 일품입니다. 인기 짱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그 옛날 사용하던 그릇 누가 버린다고 하길래 제가 다 모아왔습니다. 거기에 한 분 한 분 담아서 동치미 국물과 동치미를 드리면 너무 맛있게 잘 드십니다. 저도 매일매일 다른 반찬 필요 없습니다. 동치미가 짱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을 이렇게 정성껏 섬기고 있는 송정주간보호센터 많이 많이 와주세요. 지금부터 벌써 광고합니다. 은근히 걱정되지만 그러나 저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걱정은 저와 아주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저는 오늘도 내일도 우리 어르신들의 편안한 삶을 위해서 노력하고 보호자님들의 참 휴식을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인구의 증가, 노인 인구의 증가, 그리고 우리 어린아이들의 출산율 저하, 이 문제, 앞으로는 노인이 계속적으로 늘어날 것이고 그리고 그 노인의 놀이 문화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맨날 밭에서 일하고 애기 키우고 빨래하고 살림했던 것이 전부였던, 바느질했던 전부였던 우리 어르신들의 놀이 문화를 바꿔나가는 그런 일을 저는 하고자 합니다. 앞으로 지켜봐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유익한 정보 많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